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삽니다. 그리고 앞에서 되게 보게 되면 반가워하고 되게 다정하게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데 돌아서면 그냥 땡입니다. 되게 저 사람 믿을만하고 되게 신뢰가 가고 되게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혹은 나쁘게 평가하고 이런 것들 1도 의미 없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당장 눈앞에 자기 앞에 보이고 자기 앞에서 당장 밥 한 끼 사주고 커피 한 잔 사주면 좋은 사람이고, 그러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일회성인 관계가 더 심해지는 게 요즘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잘 지냈고 나에게 아주 좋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만나면 그때 기억, 과거에 되게 좋았던 생각들 때문에 또 보고 싶고 그때를 그리워하고 이야기하고 하지만, 요즘은 이제 그런 생각들을 이제 서서히 좀 내려놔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 경제가 되게 안 좋아지고 불안이 깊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의 처지가 각각 이 자신들과 비슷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실직해서 회사를 다니지 못하고 있는데, 버는 돈이 없는데, 되게 궁지에 몰려있는 처지인데 누군가를 만나서 너 뭐하고 지내? 요즘에 어떻게 살아? 어디에 살아? 어떤 일 해? 어떤 상황이야 요즘? 별일 없어? 잘 지내고 있어? 이런 얘기를 묻는 거, 대답하는 거, 이 자체가 되게 불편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피하고 안 만나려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처지에 만약에 놓여 있다라고 하면 굳이 사람을 만나서 미주알 고주알 이런저런 얘기할 필요도 없죠. 아마도 불황이 심해지면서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사람들의 인간관계도 많이 정리가 된다라는 게 그게 거짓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 굳이 다른 누군가를 만나서 자신의 상황, 자신의 처지를 속속들이 다 알릴 필요가 없겠다라는 거죠. 굳이 그러지 않아도 살아가는 거 안 그래도 복잡하고 생각할 거 많고 고민할 거 많고 챙겨야 될 것도 많아서 굳이 남들하고 어울려서 뭐 이런저런 다 까발리고 다 드러내고 할 필요가 없겠더라는 겁니다. 그저 자기 삶을 좀 더 들여다보고 자기 스스로 조용히 자기 자신과 대화를 좀 더 많이 나누고 그냥 그렇게만 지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요즘 와서 좀 더 드네요. 그냥 이렇게 사는 건가 봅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제가 이상한 걸까요?
그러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의 시대에는 특별하게 뭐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고 이러면 되게 안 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꼭 뭐 누군가에게 사기를 크게 당한다 뭐 이런 게 아니더라도 마음의 상처를 되게 씁쓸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게 요즘인 것 같아요. 그러니 그저 조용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냥 자신의 삶에 좀 더 신경 쓰고 집중하고 사는 게 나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화양연화라 그러죠. 자신의 전성기 되게 잘 나갔을 때, 되게 좋았을 시절, 뭐 이때를 떠올리게도 됩니다. 그리고 또 지나고 나면요, 야, 그때가 되게 좋았었는데, 나 그때 되게 잘 나갔는데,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누군가에게 그런 얘기를 같이 하면 공감해주고 동의해주고 이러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쩌라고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있고, 별 사람들이 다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이 악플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참 방구석 이 키보드 워리어들 이렇게 많은지 저는 몰랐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 그들도 그들의 삶이 참 힘들어서 그렇게 방구석에서 저렇게 악플 달면서 세상을 향해 소통을 하려고 무던히 애쓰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사람들은 제각각 자기 생각대로 살잖아요. 근데 현실이 되게 불편하니까, 짜증이 나니까 온라인상에서라도 유튜브상에서라도 저렇게 말하면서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뭐 그렇든 어쨌든 간에 저는 또 저 쪼대로 살아가는 거고, 뭐 그냥 각자 제 각각의 모습대로 지내는 것 같습니다. 특별할 거 없고 대단할 거 없고 그냥 그럭저럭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 가는 대로 지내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가, 지금의 상황이 다음 장은 또 어떻게 될지 많이 궁금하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또 봐야죠. 두고 봐야 하고 또 지켜봐야 하고, 뭐 제각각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소신대로 사는 거고 자기 인생대로 살아가는 거니까 지금 현재 삶을 딱 재단해서 아, 쟤는 loser, 아, 쟤는 위너, 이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상황에 맞춰서 각자 분발하며 살아가면 그러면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맞다 틀리다, 너 잘하고 있다, 너 못하고 있다, 그런 쓸데없는 평가질 지적질에 위축될 필요도 없고, 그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신대로 살아가고, 자기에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면 채우고, 좀 넘쳤다라고 생각하면 좀 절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더욱더 현명한 모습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 지금을 살아가며 우리가 뭘 준비하고 뭘 또 챙겨 나가야 될지 많이들 고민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고 많이 또 우려하기도 할 겁니다.
그러는 중에 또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제 인생의 모습들을 어떻게 만들어 갈지 누가 정합니까? 우리 스스로가 정하는 거죠. 그러면 그에 따라 또 보람도 느끼고 또 뿌듯해하고 또 어떨 때는 또 자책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실망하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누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말을 하면 그래 참고는 하고 그냥 저 사람이 저렇게도 얘기하는구나, 나와 다르게 이런 생각도 하는구나, 그냥 그 정도로만 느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 말하는 걸 무조건 추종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고 무조건 무시하는 것도 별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온라인이 유튜브에서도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 그들이 뭘 얘기하는지 귀 기울여서 들어보기도 하고 때로는 무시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 자기 소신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면 되지, 너무 자신을 이렇게 벼랑 끝으로 몰거나 너무 자기 자신을 질책하거나 자책하거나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제 스스로를 되돌아보면 너무 조급해하고 너무 서두르라는 그런 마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한 마음들은, 그러한 모습들은 제가 제 스스로 자꾸 절제시키고 좀 줄여 나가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잘 안 됩니다. 그걸 앞으로 올해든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그걸 좀 최대한 좀 제 자신을 단련시키는 게 저의 또 하나의 숙제입니다. 그러면서 좀 차분히 저의 모습을 좀 관리해 나가고 다듬어 나가고 싶다라고 제 자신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그런 좀 차분한 삶을, 속도를 좀 늦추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